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헵시바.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일 절. 헵시바란 나의 기쁨이 그대에게 있다는 뜻으로 여호와가 이스라엘에 대해 칭하신 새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이 곧 신랑 되신 주님의 기쁨이요 아름다운 신부처럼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는 망하고 상실한 이스라엘에 대해 장차 하나님이 베푸실 회복의 은총이 얼마나 클 것인지를 일깨워 주신 말씀입니다. 일 절은 시온의 의가 빛나고 예루살렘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결코 잠잠하거나 쉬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다짐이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을 상실한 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다시 약속을 주시고 또 약속하신 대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행위가 쉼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 주님의 그 일은 다시 살리시고 회복해 하시고 거듭 일으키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모두 여호와의 아름다운 관, 영예로운 왕관이 되게 하시는 일입니다. 사절에 나오는 뷸라는 결혼한 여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뷸라입니다. 사랑스러운 신부요 영원한 반려입니다. 갓 결혼한 신랑이 아름다운 신부를 기뻐함같이 그렇게 행복해하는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보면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여자라 하지 아니하고 너희 땅을 소박되기라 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너를 사랑하는 나의 임이라. 너희 땅을 나의 아내라 부르리라. 비관하지 마십시오. 자학하지 마십시오. 좀 더 자신을 긍정하며 용납하며 사랑하십시오. 누가 뭐래도 우리는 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부들입니다.
주님이 고치시고 세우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결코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고 지금도 그 일을 이루고 계시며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더욱 감사하시고 기뻐하시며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